경계의 영역을 다룬 조각들은 기포처럼 가벼우면서도 유동적인 형태로 구현된 7개의 인체 형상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관람객들은 이곳에서 작품을 감상하며 자신의 몸과 공간, 그리고 존재의 경계를 새롭게 인식하게 됩니다. 안토니 곰리는 주얼리 작가 데이비드 루프이에와 함께 2015년부터 3년간 만든 연작 Liminal Field를 통해 비눗방울처럼 덧없는 형상을 금속으로 재현해냈는데요.
네, 이제 저희가 첫 번째 전시장 안에 들어와 있는데요. 사실 화이트 큐브의 공간 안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가볍고 연약한 어떤 철이라고 하는 소재를 이용해서 인체를 투영화한 그런 작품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